안녕하세요. 디지털 노가다를 타파하는 파이썬 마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원고 벤치마킹 툴과 이미지 대량 다운로더를 통해서 네이버 블로그 원고를 한번 빠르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생각한 내용은 첫 번째로 워드프레스 호스팅 추천이라는 주제고요. 두 번째로는 워드프레스 자동 포스팅의 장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워드프레스 개설 방법에 관해서 원고를 한번 구체적으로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이런 툴이 없다고 하면은 우리가 자연적으로 인터넷으로 이제 검색을 해서 벤치마킹할 만한 포스팅을 찾아서 그것을 또 내 언어로 바꿔서 써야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워드프레스 호스팅 추천이라고 치면 다양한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뭐 하나를 선택해서 이 내용들을 이제 읽고 내 언어로 바꿔야 되겠죠. 그런데 그 과정이 굉장히 좀 오래 걸리고 또 글을 쓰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번거롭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벤치마킹 툴을 만든 것인데요. 여기에 우리가 참고할 만한 블로그 URL, 지금 포스트 들어왔는데 포스트는 안 되고요. 네이버 블로그, 이건 티스토리네요. 네, 이렇게 참고할 만한 블로그 주소 URL을 여기다가 붙여놓고 그것을 어떻게 가공할 것인지 여기다 명령어를 넣고 원고를 재생성하기 누르면 그것에 맞게 이제 결과가 나오는 방법으로 이 툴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어떤 블로그를 참고할 것이냐 이제 정할 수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 블로그를 벤치마킹 해보겠다라고 가정을 해보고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이렇게 들어왔고요. 어떤 글을 벤치마킹 할 건지 좀 찾아볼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워드프레스 호스팅 클라우드웨이 카페 24 비교라는 글이 있죠. 네, 요거를 벤치마킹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호스팅 추천이라는 내용을 쓸 거기 때문에 여기 호스팅에 관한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1번에다가 붙여넣고요. 그 다음에 워드프레스 글쓰기 수동 자동 장단점 비교라는 글이 있네요. 요거를 또 벤치마킹 해보겠습니다. 네, 요거 URL 복사해 가지고 여기다 붙여 넣겠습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여기 그 명령어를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좀 더 구체적으로 써줘야 될 겁니다. 워드프레스 개설 방법에 대해서는 특별히 벤치마킹 할 만한 글이 없는 것 같네요. 그래서 그냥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네, 프롬프트에 이 내용을 참조해서 반드시 반영해서 아래 세 가지 글을 작성할 거야 이렇게 쓰고 이 내용들을 블로그 포스팅으로 천자로 작성할 거야. 1번, 2번, 3번 항목으로 나누어서 작성해주고 특수기호는 제거해줘. 이렇게 써볼게요. 특수기호, 별표나 샵 같은 거를 이 GPT가 가끔 이렇게 출력으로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특수기호를 제거한다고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GPT 유형은 GPT 4.0와 4.0 미니를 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3.5 터보는 이제 옛날 버전이어서 그렇게 성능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GPT 4.0 미니로 한번 원고를 재생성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원고가 생성이 됐는데요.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워드프레스 호스팅 추천에 대해서 클라우드웨이라는 내용이 이렇게 나왔죠. 네, 다른 호스팅 서비스들과 비교했을 때 빠른 사이트 속도를 제공한다. 그리고 관리 패널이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24시간 기술 상담 서비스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한다. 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한번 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사이트 속도에 관한 내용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관리 패널에 관해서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라는 내용이 원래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센터 서비스에 관해서도 여기서 언급을 했죠. 네, 그래서 여기 그 벤치마킹한 포스팅의 내용을 충실히 반영해서 다시 좀 바꾸어서 내용을 작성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자동 포스팅 관련 내용도 아마 여기 수동, 자동 장단점 비교해서 가져왔을 건데요. 한번 볼게요. 네, 첫 번째로는 포스팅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세 번째로는 SEO 측면에서 도움이 된다. 그리고 대량으로 컨텐츠를 게시해서 틈새 키워드에 대한 검색 노출에 성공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공략하기 어려웠던 미미한 검색량의 키워드도 대량으로 공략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벤치마킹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은 GPT에 그냥 이 명령어만 줬을 때 조금 나오기 힘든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블로그의 내용을 벤치마킹해서 글을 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워드프레스 개설 방법에 대해서도 뭐 특별히 언급을 하진 않았지만 이제 Cloudway라는 내용 나왔고요. 속도, 사이트 속도, 그리고 뭐 플러그인들을 선택해서 사이트의 기본 구조를 구축해야 된다. 그리고 콘텐츠를 추가하고 사이트 설정을 최적화하면 블로그를 운영할 준비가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구체적인 내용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의 원고라면은 네이버 블로그에 작성해도 무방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텍스트 파일로 추출을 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자료라는 이름의 텍스트 파일에 이렇게 원고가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작성할 포스팅에 업로드할 이미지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네, 그것도 직접 뭐 픽사베이나 픽셀스 사이트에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캡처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운로드를 통해서 한 순식간에 다운로드 받는 게 더 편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검색어에 워드프레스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추출 희망 개수에 한 5개 이렇게 한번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네, 사진 유형도 JPG나 WEBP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픽사베이, 픽셀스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크롤링을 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 및 저장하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한 10초 만에 이미지 자료가 다운로드 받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포스팅할 준비가 모두 완료됐는데요. 한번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쓰기 누르시고요. 네, 여기서 이제 글을 쓰면 되겠죠. 아, 근데 여기 우리가 제목을 정해야 되겠죠? 제목은 우리가 직접 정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이 제목, 키워드 전략이 블로그 포스팅 할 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원고 쓰는 귀찮은 일들은 이렇게 편한 툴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우리가 정말 제일 중요하게 다뤄야 될 이런 제목 설정, 이런 것들에 더 집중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일단 워드프레스 호스팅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검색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한번 요거를 네이버에 쳐보겠습니다.
보니까 블로그 탭이 좀 그렇게 좀 좋지는 않네요. 7월 거, 9월 거, 8월 거. 네, 최근 게 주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내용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호스팅이니까 GeneratePress, 테마 이름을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 GeneratePress. 네, 검색량이 꽤 있네요. 근데 경쟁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2주 전, 네, 2022년 올라온 글이 아직도 지금 위에 있네요. 예, 2023년 8월 것도 있고 7월 것도 있네요. 그러면은 이 GeneratePress라는 키워드는 상당히 좀 틈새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GeneratePress를 이렇게 한번 쓰고요. GeneratePress 그리고 워드프레스 호스팅, GeneratePress 추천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GeneratePress라는 키워드에서도 걸리고 워드프레스 호스팅 추천이라는 키워드도 걸릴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자동 포스팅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것도 검색량이 있기는 한데 검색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네, 이것도 검색을 해보면 올해 1월 거 2023년 4월 게 있네요. 요것도 쓰면 초보 블로그들도 충분히 상위 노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것도 자동 포스팅도 쓸게요. 자동 포스팅, 장점 총정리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은 이 제목 하나에도 여러 키워드를 공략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블로그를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정한 제목을 여기 붙여 넣고요. 그 다음에 네, 이 내용들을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할 텐데 워드프레스 추천 요거는 인용구 통해서 좀 더 이쁘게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 보시고 요거는 네, 이렇게 붙여 넣으면 되게 깔끔하죠. 이 텍스트로 저장하는 기능을 만든 이유도 GPT상에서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텍스트로 깔끔하게 이렇게 출력이 되게끔 만든 것입니다. 네, 인용구 넣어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쓰고요. 이 내용도 복사 붙여넣기 해봅니다. 네, 워드프레스 개설 방법.
네, 그래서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했습니다. 내용 꽤 깔끔하죠? 이제 여기서 사진만 넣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다운로드 받은 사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포스팅 하나가 뚝딱 완성이 됐겠죠? 참고적으로 네이버 블로그는 워드프레스나 이제 티스토리 같은 경우는 웹사이트 영역에 노출을 시키려면 어느 정도 글의 분량이 있어야 되지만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는 크게 이 분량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노출에 영향이 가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작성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까지 한번 작성해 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